오늘은 모노폴리 K부동산 확장이에요. 열어볼게요. 모노폴리 클래식 영상을 먼저 보시고 K부동산을 참고하셔야 돼요. 모노폴리 클래식 K부동산에서는요, 기존에 있던 호텔이 아파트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카드들이 약간 좀 바뀌는데요. 이 아파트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다 이렇게 권리증에 더 쓰여 있고요. 건축비도 아파트에 대한 것으로 다 기재가 돼 있어요. 아파트가 나왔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에 대한 것들도 그것에 맞춰가지고요, 이렇게 정책이 쓰여 있고요. 관련된 찬스 카드도 제시가 돼 있어요. 찬스 카드를 잘 섞으셔가지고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요. 파란색 이쪽 카드는 잘 섞으셔가지고요, 여기 이쪽에다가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된 게요, K 모노레일 해가지고요, 이런 카드가 있어요. 이제 이거 카드를 주차장 쪽에다가 이렇게 놔두세요. 기본판에 있었던 이 파란색 카드와 이 물음표 주황색 카드 있잖아요. 그 다음에 권리증, 호텔 다 박스에다가 넣어놓으셔야 돼요. 이거는 K 부동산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다. 기본판이랑 주사위, 게임 말 같은 경우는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지폐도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택과 아파트를 사용하신다. K 부동산은요, 클래식 버전의 룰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은행가를 한 사람 정하죠. 플레이어한테 각각 $1,500를 나눠줘요. 주사위를 굴려가지고요, 높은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되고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죠. 그래서 선플레이어부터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숫자만큼 이렇게 차례를 이동했고요. 이런 곳에 걸리게 되면 이벤트이기 때문에 관련된 카드를 뽑으시면 되고요. 도시 또는 역 걸리게 되면 권리증을 살 수가 있는데요. 해당하는 비용을 내지 않는다고 하면 은행가가 경매를 붙이게 돼요. $10부터 시작을 하고요. 모든 플레이어가 참여를 할 수 있었죠. 그래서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그 해당되는 도시를 가져간다. 같은 색깔의 도시들을 다 권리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건물을 올릴 수가 있고요. 언제든지 자기가 돈만 있으면 자기 차례가 아니더라도 건물을 올릴 수 있다. 다른 사람의 도시에 걸리게 되면 당연히 임대를 내야 되고요. 주택 하나당, 주택 두 개당 이런 식으로 쓰여 있고요. 아파트가 지어져 있다 그러면 $250 뭐 이런 식으로 도시별로 권리증이 쓰여 있어요. 돈이 없는 경우 저당 잡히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놓게 되고요. 저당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권리증 개수가 한 플레이어당 5장으로 이렇게 제한이 돼요. 그래서 파산하지 않고 끝까지 진행이 되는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고요. 또는 한 플레이어가 파산을 하면 게임이 끝나는 형태로 진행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K 모노레일은요, 은행에 $100를 내고 승차권을 구매해가지고요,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물론 다음 턴에 이동은 가능하고요. K 모노레일 칸으로 다시 돌아올 수는 없어요. 승차권을 반드시 구매하지 않고 잠시 쉬어갈 수도 있는 칸이라고 생각하셔요. 부동산 정책 카드를 좀 몇 개 살펴볼 건데요. 투기과열지구에 선정되는 경우, 개발제한구역으로 선정되는 경우, 토지증여를 실시하는 경우, 재건축지역으로 선정되고, 부동산 정책이 개편되고, 지하철 개통이 완료되고요, 불법 건축물로 신고가 접수되는 형태, 주택청약이 당첨되고 보금자리 주택을 분양받게 되고요, 종합부동산세가 과금이 되는 형태, 신도시 청약 당첨, 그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재산세가 과금되고요, 금리로 인해 부동산 가격이 상승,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게 되고요, 금리 상승으로 인해 대출 이자가 늘어난 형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부동산 정책 카드가 들어있다. 각각에 대한 지시사항들이 아주 친절하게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읽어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가요? 모노폴리 K 부동산. 플레이어들끼리 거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돼요. 기차역 독점도 한번 노려보세요. 부동산 정책이 들어있는 스페셜 카드까지 보너스로 한번 노려보시고요. 한번 즐겨봅시다.